만약에 내가 일주일만 살 수 있다면? 근데 평소에 일주일만 살 수 있다면 이런 생각해?
그냥 어느 정도까지만 하냐면 그냥 맨날 로또 이런 거.
근데 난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. 만약에 내가 언제 죽는지를 알게 된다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끝까지 가본 적은 없어.
음.
<laughs> 왜냐면은 꼼꼼하게 세계관을 짜야 되잖아.
음. 세계관을 왜 짜? 그거 하는데?
내가 일주일만 살 수 있게 된 그 세계관.
왜?
엄마 아빠 엄마랑 있어야지. 엄마 만나러 가가지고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해야지.
난 그렇게 세, 난 그렇게 세, 해 생각을.
<laughs> 이렇게 해서 끝낼 순 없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왜 없어?
<laughs> 그거는 야 그거 그거는 그냥 그 당연한 거 아니야?
그거 그런.
죽을 때 되면 당연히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고 어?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가고 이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.
그런데 지금 안 일어났잖아.
근데 만약에 세계관에 들어가려면 좀 더 꼼꼼하게 짜야지. 그 세계관을 좀 치밀하게 설정을 또 제, 설정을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 왜 그렇게까지 해? 아, 왜 그렇게까지 해? 피곤하게.
계획이랑 다를 게 없잖아 그거는.
그게 왜 계획이야? 아, 그거는 할 수밖에 없지, 그렇게.
그치?
응.
일단 왜 일주일만 살 수 있는지부터 설정을 해야지. 그리고 그거마다 달라지는데 병 때문인지 아니면 사고 때문인지 아니면 자살인지 뭐 이런 걸.
진짜. 야, 너 이거 하나 갖다가 <laughs> 몇 시간을 하겠다, 몇 시간을 해.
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를.